바울이 자기가 정말 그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이제 바울에 대해서 청거서가 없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바울의 어떤 이 복음 전도자로서의 바울을 이렇게 비난하고 심지어는 그가 어쩌면은 복음을 방해하는 이 사기꾼이다 이런 식으로까지도 이제 바울을 비난했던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바울의 이제 그 뭐랄까요, 자신의 입장을 이제 여기 쓴 걸 보게 되어져. 굳이 1절 보니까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다른 사람처럼 청거서를 너에게 붙이거나 혹 너에게 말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아마 이게 이 청거서라는 것이 뭐 아마 초대교회장은 아마 우리 소개장처럼 아마 이 사람을 이제 직분과 권한에 대한 위임장 또는 신임장 같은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 뭐랄까요, 이 바울을 좀 싫어했던 사람들은 야, 네가 소개장이 없고 청거서가 없으니까 너는 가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비난을 했던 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바울의 적대자들이 이제 반대편에 있던 사람들은 여기 이제 나중에 12절 이하를 읽어보게 되어지면 그 율법을 굉장히 강조했던 그 유대의 율법주의자들의 입장에서 이제 바울을 자꾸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바울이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자기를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오늘도 그 뒤에 나오지만 저는 구약에 있었던 이러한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이제 새 쉽게 얘기하면은 그리스도의 복음, 쉽게 얘기하면 그리스도의 복음이 새 언약이 되었죠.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가 구원을 받은 것이지 결국은 율법으로 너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자신은 새 언약의, 자기 동역자와 자신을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이제 뒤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대립이 율법주의자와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던 바울과의 대립들이 이런 청거서까지도 이런 걸 통해서 바울을 트집을 잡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2절 보면 이런 청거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가, 2절이죠. 너희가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심비에 쓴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들에게 이제 너희가 우리 편지다. 내가 다른 청거서가 이렇게 사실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너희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그 편지라는 거 어떤 이 그리스도의 이게 마음을 쉽게 얘기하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들, 그리스도의 마음을 정확히 그리스도의 어떤 십자가, 그리스도의 법을 그들 가운데 새겨진 그런 편지다. 이렇게 지금 바울이 오히려 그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의 그런 황무지 같은 데를 바울이 2년 동안 거기서 선교하고 또 그들이 담임을 맡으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어요. 그 초대교회니까 바울을 돕는 자가 뭐 거기 그 당시 루디아가 아마 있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만, 그런 데에서 바울이 일일이 복음을 전하면서 누구의 청거나 누구의 소개장이나 위임장이 없이 그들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정확히는 그리스도의 그 법과 진리를 통해서 그들을 깨닫게 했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 십자가의 그 사랑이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통해서 변화받은 사람들은요, 그 마음속에 그 하나님 그리스도의 법이 새겨져요. 아, 정말 주님은 사랑이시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굉장히 많이 변화가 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거예요. 우리의 삶이 간증, 이 고백하는 모든 것들이 보면 어떤 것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가 어떤 뭐 교회에 와서 교회 건물이 훌륭하기 때문에 변화된 게 아니잖아요. 뭐 사실 사람 때문에 변화된 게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죽으신 십자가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그 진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증되어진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내 마음에 어떻게 해요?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가 되어지니까 그 그리스도의 법이 내 마음에 그대로 새겨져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완전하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기는 어렵지만, 그러나 우리는 충분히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진리, 즉 십자가의 이 복음과 그 은혜가 내 안에 깊이 각인되어지고 새겨져 있는 것을 이렇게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 그걸 거기 어디 썼습니까? 이거 보니까 그리스도 편지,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한 것이며 또 돌비에 쓴 것이 아니야 육의 심비에 쓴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 두 가지 하나는 우리가 편지를 먹으로 쓰잖아요. 이걸 여기서 먹으로 했다. 이건 먹인데 뭐 거기에 먹이 있었겠습니까? 아마 그 당시에 아마 모르겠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나라 수준에 우리나라 맞게 아마 먹으로 이렇게 아마 원어상으로는 뭘 표현했는지 한번 봐야 되시겠지만 어쨌든 이게 뭐 지금처럼 펜으로 쓴 거거나 먹으로 쓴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의 영으로 쓴 거라는 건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법을 십자가에 죽으신 그 보혈과 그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이 마음에 새겨지겠다는 거예요. 새겨지겠다는. 그리고 돌비가 아니라 어떻습니까? 돌비라는 것은 오늘 여기 보니까 이런 돌짜기가 아니라 돌비는 어떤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시내산에서 받은 것은 십계명은 돌비에 새겨졌지만 이제 우리는 어디에 새겨집니까? 마음의 할례를 받은 우리들이 이제는 성령으로 변화받은 우리 마음은 에스겔 36장 26절 말씀처럼 이전 굳은 마음이 아니라 부드러워진 마음 속에 이 복음이 새겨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이 자꾸 율법주의자들이 지금 이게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서 바울을 괴롭히는 그 자들이 또 이 고린도 교회에 있으면서 이 바울을 계속해서 야 지금 그 논쟁의 중점이 뭐냐면 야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만 구원이 되지 않아. 구약에 있는 율법을 어떻게 할례라든가 유월절이라든가 이런 걸 계속 지켜야지만이 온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어. 이렇게 자꾸 바울을 그는 충동질하고 또 바울의 복음에 희석을 시키는 거죠. 율법을 갖다가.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바울이 야 구약의 율법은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돌에 새겨줬지만 십계명도 그렇죠. 그러나 신약의 새 언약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법은 어떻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것이고 구약의 율법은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겠지만 이제는 표면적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면적 할례가 중요하다. 이제 그러면서 바울이 얘기하는 거 뭐냐면 이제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당연히 구약에도 있죠. 사실 구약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그들은 그렇게 오해를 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그러니까 또 오늘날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던, 즉 여기는 성령의 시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지도 또 건 한 3, 40년 거의 아마 내가 알기로는 한 이게 고린도가 이제 AD 한 55년에 이제 기록되어 있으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돌아가시니까 한 25년 정도 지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 십자가 죽으셔서 이미 새 언약의 시대고 옛 언약이 아닌 새 언약 가운데 있는 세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 그 의무를 강조하니까 바울이 이것에 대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이것은 돌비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이건 우리의 심비에 새기는 것이다.
오늘 그 말씀 자기 결론도 하면서 그들이 말하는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 이제 아니라는 것을 이제 여기서 우리 항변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우리의 복음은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의 심령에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는 거예요. 심령이. 예. 그러니까 근데 율법주의자들은 그게 아니라 자꾸 뭘 지켜야 된대. 우리도 오늘날 그런 사람이 있어요. 물론 말씀을 우리는 따라 아버지 뜻을 따라 진리를 지키는 건 당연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은 순종이 함께 있는 거죠. 사실 당연히. 그래야 이것이 온전한 구원이니까 야고보서 말씀처럼. 그러나 분명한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을 얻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을 강조한 나머지 지나치게 우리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이 구원의 여정들을 무시하게 되어지면 그것은 어떻게 됩니까? 정말 행위 구원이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 새로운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어쨌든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자, 오늘날 우리 새 언약의 일꾼들, 그러면 이제 뒤에 쭉 나오죠. 4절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같이 확신이 있으니, 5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 난 것 같이 생각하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느니라 그랬습니다. 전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건 그래요. 이 모든 것이 결국은 하나님께로 났는데, 결국은 바울이 자기의 어떤 지식이나 자기의 뭐 은사나 능력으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바울은 사실은 겸손하게 지금 시인하는 거예요. 자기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사실 내 안에 있는 어떤 선한 것도 이렇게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이런 어떤 구원을 줄 만한 것은 나에게 선한 것이 없다라는, 오직 이 만족은 하나님께로 난 것이다. 이 바울이 참 겸손하게 고백하는 거예요. 바울이 얼마나 솔직히 위대한 사도 아닙니까? 그렇게 똑똑하고 정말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 만난 이후에 자기 삶을 온 정말 목숨을 다해 헌신했던 사람이 바울인데, 자기는 늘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나에게는 선한 것이 전혀 없다고 자기를 항상 고개를 숙이고 겸손하게 있어요. 이게 바로 사실 우리들의 삶입니다. 주 앞에 갔을 때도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 나는 무익한 종일 뿐이라고 말씀하라고. 그래서 우리는요 늘 겸손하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그게 참 우리는 그 신앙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나는 참 죄인입니다, 주님.
그래서 이게 바울은 그 자기에게 어떠한 공을 돌리지 않는 이 모습을 보면서 6절 보면 그렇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서론에 얘기했던 거 얘기했죠. 저가 우리로 또 새 언약 일꾼되게 만족하게 하셨음을 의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 돌에 써서 새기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세의 얼굴이 없을 영광을 위하여 그 얼굴 주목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이 더 영광이 있지 아니하냐. 여기서 이제 여기 보면 새 언약의 일꾼 이렇게 나오죠. 그게 이제 그거죠. 우리가 보면 신약에 이제 이런 신약과 구약이 나눠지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신약의 성령의 시대가 이제 개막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율법의 시대가 맞춰지면서 이제는 신약과 구약의 이걸 우리 뭐라 하냐면 또 뭐랄까요, 모형이랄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연속 불연속성이라고 좀 약간 어려운 용이 있는데, 이제 구약에 있던 제사 제도가 폐해지고, 그죠? 신약에서는 우리 그것이 예배로서 그것이 우리가 이제 회복이 되었죠. 그리고 구약에 있었던 할례가 이제 표면적 할례가 아니라 이제 신약은 이면적 할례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진 자들이 되어서 더 이상 우리는 표면적으로 우리는 뭐 난지 8일 만에 할례하는 것은 없습니다만, 구약 근데 여기서 의문이란 건 딴 게 아니라 모세 때 주어진 율법의 이 모든 것을 여기서 이제 의문이라고 그런 거예요. 이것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임이라 그랬어요. 돌에 써 새겨 죽게 하는 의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어린데 이스라엘 자손 모세의 얼굴이 없을 영광을 인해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이 덩에 영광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면 여기서 이제 구약 시대에 이제 율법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직분이 영광스러운 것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신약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더 이상 이런 거죠. 구약은 율법에 주어진 모든 것들 안에 결국은 구약의 선지자가 얘기했던 다시 오실 메시아가 희미하게 들어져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동안 그들이 다시 오실 메시아를 대망했는데 그분이 이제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모세 율법을 주어졌던 이 모든 것들은 쉽게 설명하면 하나의 촛불과 또는 호롱불에 불과해서 예수님의 태양과 같이 밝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그 영광의 빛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이제 구약 시대 때 그 모세의 그런 빛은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다. 이제 그 얘기를 율법 폐기론자가 아니라 더 이상 그것은 이제 우리가 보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율법이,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그 율법을 지킴을 통해 자기네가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들이 더 이상 이건 필요가 없고, 신약에는 오직 어떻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새 언약의 일꾼들은 이 의문이 아니, 즉 율법이 아니라 새 언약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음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이 모세 시대 때 율법을 전하는 자들보다 어떻게 보면 복음의 은혜를 전하는 자들의 영광이 더 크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복음은 의의 직분이다라는 것을 8절 보면 그랬죠. 하물며 영의 직분이 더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왜 그랬습니까? 복음은 우리를 정죄했고, 그렇죠? 의무를 얘기했지만 시내산에서 주어진 율법은 우리를 지켜야 된다고 자꾸 얘기하고 정죄하지만 갈보리에 주어진 십자가의 복음은 어떻습니까? 받을 수 없는 우리 모든 에게 은혜로 주어졌다는 거죠. 의무가 은혜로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정죄하지만 어떻습니까? 복음은 우리에게 정죄하지 않고 은혜를 주고, 그렇죠? 받을 자격이 없는 에게 은혜를 주는 거예요. 율법은 자꾸 의무를 강조하지만 복음은 은혜를 강조합니다. 이 달라요. 그래서 시내산에 주어진 것은 617가지의 그 전체 이 사회법, 도덕법, 십계명을 포함한 617가지의 우리가 이러한 지켜야 될 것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갈보리에 주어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어떻습니까? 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신 주님의 사랑과 그를 믿는 자 속에 주어진 것은 뭐냐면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되어져 의롭게 하는 이 신칭이 아닌 믿음을 주죠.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주어진 것들이 뭐예요? 의의 직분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은 뭔 겁니까? 이 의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넘쳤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율법 이렇게 보니까 율법은 이렇게 제가 매튜 헨리 책을 보니까 율법은 우리를 반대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었지만 복음은 은혜와 임마누엘 곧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율법은 우리를 반대하신 하나님을 보여준, 마치 심판하신 하나님, 정죄하신 하나님을 보여준 것 같지만 복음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우리 신약 그냥 엄청난 복음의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통하여 십자가를 통해서 그것을 어떻게 위대한 극치를 이룬 것이 십자가다라는 것이죠. 왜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에게 뭘 줬습니까? 율법은 의무를 줬지만 복음은 은혜와 죄사함과 자유와, 그렇죠? 우리에게 엄청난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서. 그래서 우리는 참으로 구약 시대가 아니라 신약 시대, 지금은 성령의 시대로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때는 어렴풋이 본 걸 이제 분명히 보고, 그때는 성령이 이 땅에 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간헐적이고 필요한 부분만 그런 사람들만 성령이 임했지만, 지금은 예수를 영접하는 모든 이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함께 있으셔서 어쨌습니까? 우리가 주의 성전이 돼 있죠. 우리가 주의 성전이. 그래서 우리가 주의 영이 계신 곳마다 우리 자유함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런 우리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들의 심령은 더 이상 율법을 지킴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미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의무가 아니라 은혜요, 자비요, 긍휼이요, 사랑이요, 그다음에 자유함이다라는 것을 우리 여기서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자기가 이제 이런 새 언약의 일꾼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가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이런 의문의 직분, 쉽게 얘기하면 율법을 전하는 자가 아니라 율법주의자가 아니라, 한때는 그랬지만 바울이 이제는 의의 직분을 전한, 그래서 이제 복음을 쉽게 얘기하면 복음을 전하는 자다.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지금 구약의 율법을 막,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은 또 가끔 그런 너무 지키는 것에, 물론 말씀을 지켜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지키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지키는 거예요. 이게 다르죠? 지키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지킬 뿐입니다. 그게 참 이 하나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의미하죠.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이 신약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만약에 구약 시대에 있었더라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지켜야 되겠습니까? 근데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 우리는 이 은혜로 주어진 것들 중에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누리면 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물론 그렇다고 우리가 전혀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건 아니지만 율법에 매일 필요 없다는 거죠. 할례를 행하거나 뭐 절기를 지킨다거나 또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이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됐다. 죄로부터 자유케 된 것도 있지만 우리는 세상과 또 율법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 율법의 멍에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으신 거죠. 거기다가 율법도 지키고 짬뽕에서 구약도 좀 섞었다 그런 게 아니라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 겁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 났으며 우리가 구약의 율법 안에 갇힌 것이 아니라 갈보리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주어진 위대한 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 그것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지고 또 하나님 우리는 그 복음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모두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나눈 자가 되었고 좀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은혜를 흘려보는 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 그 은혜, 더 깊은 우리 하나님 주시는 긍휼과 사랑을 나눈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는 주 백성들 머리에 열린교회 모든 성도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